사랑을 보낸다. 나태주. 그래 좋아. 거기서 너 좋아라. 좋은 바람과 놀고 좋은 햇빛과 놀고 나무가 있다면 그 또한 좋은 나무. 좋은 나무 그늘 아래 너도 좋은 나무 되어 나무처럼 푸르게 싱싱하게 숨쉬며 살아라. 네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어울려 예쁘게 살아라. 그게 내 사랑이란다. 살다보면. 최승자. 살다보면 때로는 봄이 오겠지. 때로는 낯선 태양 하나 새로 생기겠지. 질펀한 절망 속에서도 오렌지 같은 희망은 있겠지. 불러도 불러도 대답을 하지 않을 때 그래도 살다 보면 때로는 봄이 오겠지. 어디서 낯선 태양 하나 새로 생기겠지. 그림자 같은 남자. 최승자. 그림자 같은 남자 하나 걸어간다. 복사꽃 꽃잎이 꿈결 같다. 어느 먼 곳에서 누군가 누군가의 이름을 부른다. 때도 한시경이니 돌아가 밥 먹을 준비를 하자. 어디서 노자왈 장자왈이 꿈결처럼 흘러가고 멍하니 푸른 하늘도 따라 읊조린다.
오직 너는 나태주. 많은 사람 아니다. 많은 사람 가운데 오직 너는 한 사람. 우주 가운데서도 빛나는 하나의 별. 꽃밭 가운데서도 하나뿐인 너의 꽃. 너 자신을 살아라. 너 자신을 빛내라. 사랑과 의무. 박노해. 사랑을 하면 의무를 잊는다네. 한밤의 태양처럼. 때로 의무를 위해 사랑을 잊어야 하네. 한낮의 별빛처럼. 언제나 사랑을 위해 그 사랑 잊어야 하네. 그래도 사랑하네. 그래도 일을 하네. 별빛처럼, 태양처럼. 홀로 잠든 밤이 더 많았네. 박노해. 홀로 잠든 밤이 더 많았네. 고독한 별의 밤이 더 많았네. 나는 처소를 지고 여행하는 달팽이처럼, 흐르는 강물 따라 여행하는 나뭇잎처럼 눈물의 지구를 떠도는 고아만 같았네. 늘 길을 찾아 떠나는 게 삶이어서 정처 없이 유랑하는 나의 집은 바람이었나, 나무 아래였나, 돌무덤이었나, 그녀 곁이었나. 이 넓은 세상에 집은 없어도 밤이 오면 내가 기거한 처소는 별 세 개도 별 다섯 개도 아닌 수억 개의 별이 쏟아지는 어느 광야나 사막이나 길섭이었네.
이제 별 아래 거처에 잠이 들려 해도 내 곁에 함께 누워 별을 헤아리다 서로의 눈동자 속 별을 바라봐줄 그대가 지구에 없다는 슬픔이었네. 청혼, 진은영. 나는 오래된 거리처럼 너를 사랑하고 별들은 벌들처럼 웅성거리고 여름에는 작은 은색 드럼을 치는 것처럼 내 손바닥을 두드리는 비를 줄게. 과거에게 그랬듯 미래에게도 아첨하지 않을게. 어린 시절 순결한 비누 거품 속에서 우리가 했던 맹세들을 찾아 너의 팔에 모두 적어줄게. 내가 나를 찾는 술래였던 시간을 모두 돌려줄게. 나는 오래된 거리처럼 너를 사랑하고 벌들은 귀속의 별들처럼 웅성거리고 나는 인류가 아닌 단 한 여자를 위해 쓴 잔을 죄다 마시겠지. 슬픔이 나의 물컵에 담겨 있다. 투명 유리 조각처럼.